안녕하십니까, 어깨지킴이 임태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깨지킴이 김정현입니다.
예, 오늘 시간은 어깨건강 시즌 1에 이어서 저희가 시즌 2를 준비했습니다. 시즌 1에서는 어깨의 대표적인 질환과 외상들, 거기에 대한 진단부터 치료까지 정확한 정보를 그때는 전달해드리는 목적으로 했었고, 시즌 2에서는 다른 방식으로 좀 준비해 보셨죠?
네, 시즌2에서는 전국의 이름난 명의를 모시고 대담 형식으로 진행하는 걸로 했고요. 어떻게 보면 외래에서 바쁜데 물어볼 수 없는 이 명의들에게 저희가 구독자를 대신해서 질문하는 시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가장 이렇게 흔하게 물어보시거나 제가 곤란했던 질문들 막 던져보려고 합니다. 예. 오늘 첫 시간은 저희가 어깨 통증의 원인이라는 주제를 정했고, 이 어려운 질문에 답을 해주실 교수님으로서 울산의대 고상훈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박수!
안녕하십니까. 울산의대 정형외과 고상훈입니다.
교수님, 요즘 예전에는 어깨 통증하면 이제 약간 노인성 질환, 어르신들의 그런 통증인 경우가 많아 젊은 분들이 썽썽하더라 생각했는데, 요즘은 의외로 젊은 분들도 어깨가 아파서 환자분들 많이 찾으신다고 하시죠?
젊은 분들은 예전에도 활동이 많았지만 최근에는 더욱더 활동이 많아지는 듯해요. 운동을 하는 젊은 분들이 점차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외상으로 인해서 손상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치열하게 무한 경쟁 속에서 그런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게 될 수도 있거든요. 컴퓨터 사용도 늘어나게 되고 뭐 핸드폰을 또 자기 몸처럼 이렇게 좀 사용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니까 잘못된 자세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럼 예전에 교수님 그 진료했을 때보다 어떤 운동하다가 다쳤다든지 그런 젊은 환자분이 좀 늘으셨나요?
예전에 보다는 조금 많이 좀 늘은 것 같아요.
헬스 같은 이런 거.
요즘은 홈트 이런 거 하니까 어깨 환자들이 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거 많이 하죠. 예.
네.
근데 저는 그것도 있고요. 또 스마트폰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안 되잖아요, 어깨가. 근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니까 어깨가 이렇게 좁아지는 것 자체가 뭔가 증상?
이렇게 커브가 되면서 동그랗게 되고.
그러니까 자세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움츠리게 되면은 이 승모근에 contracture가 오니까
그렇죠.
예.
예.
구축도 생기고 하니까 염증도 잘 생기고 그런 것 같아요. 네. 자세도 아마 어깨 통증의 중요한 원인이 되지 않나 생각해요.
예, 그렇죠.
교수님, 그러면 이렇게 거북목 모양에 이렇게 계속 이 업무를 보셔야 되는 그런 분들한테 어깨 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교수님 뭐 이렇게 하시는 게 권유해 주실 만한 게 있으신가요?
Retraction, 뒤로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어깨를 뒤로 이렇게 제끼는 자세, 요거를 자주 반복해서, 특히 이제 승모근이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 위쪽에 있는 부분이 경직이 좀 많이 온다고 하니까 모아주면서 아래쪽으로 내려주는 운동이 좀 중요하다고 해서 이제 이 승모근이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자꾸 반복해 주는 게 중요하죠.
아, 이렇게, 네, 맞습니다. 예.
그게.
요즘 젊은 환자들은 그러면 어떤 질환이 생기나 이런 원인이 있는데,
젊은 사람들은 이제 상부 관절 와순 파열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와순이라는 게 이제 입술 모양으로 생겼다고 그래서 순자가 입술 순자거든요. 그게 그 어깨 관절 뼈 위쪽을 좀 덮고 있는데, 그게 만약에 이제 넘어진다든지 하면서 견인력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운동을 너무 오랫동안 반복한다든지 해갖고 뭐 압박력을 받는다든지 그래갖고 이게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통증을 야기하게 되는 경우도 있죠.
또 젊은 분들에게 흔한 질환이 아마 탈구나 인대파열 이런 쪽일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교수님 말씀해 주시죠.
젊은 분들 운동하다가도 탈구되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그것도 이제 젊은 층의 큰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운동하다가 빠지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관절을 싸고 있는 그 인대 같은 것이 조직이 터지게 되거든요. 아니면 뼈를 물고 떨어지기도 하고, 아니면 그 상완골두 쪽에 큰 뼈의 결손 같은 것이 생기기도 하고, 그렇게 되면은 조직이 약해지니까 아주 사소한 힘에도 다시 반복해서 빠지게 되고, 예, 자다가 빠지게 되고, 그러면 큰 뼈에 결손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자다가도 빠지고. 예, 예.
뭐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수술이 필요하게 되고, 그래서 일단은 한번 탈구가 발생하면은 정복을 좀 잘 해야 되는데 그냥 그 아무렇게나 하시지 마시고 병원 가셔서 하시는 게 좋아요. 정복하면서 골절이 생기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모인 데서 병원 가가지고 적어도 응급실이나 외래를 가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확하게 이제 진단이 되고 나서 탈구가 있으면 수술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수술도 요즘은 뭐 관절경으로 해서 간단하게 할 수 있거든요.
교수님, 그래서 탈구 환자들 그 수술의 적응증 또는 수술 안 할 때 어떻게 결정하시나요?
예전에 그 open surgery 할 때는 4번까지는 수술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그게 이제 절개를 해갖고 수술하는 게 환자한테는 크게 큰 부담이 되니까. 지금은 조금 arthroscope surgery가 시작이 되면서 좀 디베이트가 좀 생겼는데, 뭐 어떤 그룹에서는 나이가 젊을 때, 왜냐하면 20대 이하에서는 활동이 많잖아요. 운동도 많이 하고 어깨를 막 그냥 큰 범위로 써야 되고, 어깨는 운동 범위가 굉장히 넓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빠지는 것이 한 번, 두 번, 세 번 반복될 때마다 연골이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연골 망가지기 전에 빨리 조직을 안정시켜 주자. 그래서 관절경 수술이라면 조금 빨리 recommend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사실은 이제 뼈의 결손이 좀 심해지면은 자고 있는 중에도 빠집니다. 그 자고 있는 중에 빠지면은 온 가족이 다 깨거든요. 그럼 집안이 완전히 발칵 뒤집혀져요.
그렇죠. 그 새벽에 응급실 가야 되고.
예. 그 정도 되면은 뭐 개방해서 오픈해서 수술을 하든지 관절경을 하든지 그 정도 되면은 반드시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교수님 예전에 그런 얘기 많이들 했던 것 같아요. 일반 이제 환자분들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고, 어깨 통증 있어서 가면 정형외과 가면 수술하라고 그런다. 어떤 경우에는 어깨는 수술하면 망가진다, 손대면 더 안 좋아진다, 이런 이렇게 선입견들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교수님도 오래 걸린다.
그리고 오래 걸린다. 맞아요.
교수님 이런 그 말씀 많이 들으시죠, 환자분?
그게 왜냐하면은 저희 어깨 특히 이제 회전근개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사실은 최근에 그 수술을 많이 하잖아요. 사실 회전근개가 기본적으로는 관절 외 조직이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는 또 통증이 좀 심해요. 경직, 그러니까 구축이 많이 생기거든요. 구축을 좀 풀기 위해서 마찰을 많이 시켜야 되거든요. 관절 외 조직이 이렇게 friction이 많이 되니까 통증을 많이 느껴요. 그래서 그 통증을 좀 잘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최근에는 이 통증을 좀 별로 아프지 않게 이렇게 수술할 수 있는 방법이 개발이 돼서 수술을 하더라도 그렇게 많이 아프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일단은 뭐 많이 망가졌는데 수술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이 수술 후에 통증이 심한 것 때문에 아마 그런 이야기가 소문으로 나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비하면 어깨 수술의 결과도 실제로 더 많이 좋아지고 있는 게 사실인 것 같고요.
많이 좋아졌죠.
네, 그래서 너무 환자분들 수술이 필요하다, 꼭 필요한지는 좋은 선생님께 진단을 받아야 되지만 수술 내가 해야 된다고 하면 그걸 받아들이시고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어깨를 좀 전공하시는 선생님들은 막 수술하지는 않아요. 진행되는 거를 좀 오랫동안 관찰을 해서 진행에 끼가 있다든지 그런 경우에 수술을 하거든요. 저도 이제 오랫동안 관찰을 해보니까 부분 파열 같은 경우에는 한 2년 지나니까 한 15% 밖에는 진행이 안 되는 것 같아요. 5년, 8년 지나면은 한 50%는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그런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하겠죠. 완전 파열 같은 경우에는 뭐 10년 이상 이렇게 오래 지나면 80%까지도 진행이 된다고 그러거든요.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이 되는 거니까 그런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한 거죠. 뭐 수술이 꼭 필요하면 수술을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길게 봐서 이득이 되니까요. 당장은 좀 불편하더라도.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도 물론 아픕니다만은 그렇게 심하게 아프지 않습니다. 예전보다.
저는 교수님 기사 중에서 이제 굉장히 흥미있고 또 환자분들에게 좋다고 봤던 게 수술하기 전에 이제 신경총을 이제 마취를 시키는데 거기에 더해서 다른 신경까지 마취시켜서 통증을 굉장히 줄였다. 그걸 봤거든요, 교수님.
회전근개는 기본적으로 이게 수술하고 나서 통증이 굉장히 심한 질환이거든요. 특히 수술하고 하루, 이틀, 3일까지 몹시 아파요.
이렇게 아플 줄 알았으면 수술 안 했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사람도 있어요.
네, 네.
이거 왜 수술했나.
미안하잖아.
<laughs>
<laughs>
너무 고통스러워. 그래, 저도 뭐 옛날에 그 2000년대 초반에 굉장히 좀 환자들이 고통을 많이 호소하고 그런 사람들, 뭐 제가 수술한 환자도 그렇고 다른 데 수술하고 오신 분들도 그렇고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근데 통증을 줄이려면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은 이 수술하고 나서 관절경 수술을 하게 되면 띵띵 붓거든요. 이게 붓기 때문에 통증을 유발하는 건데, 그래서 빨리 수술해야 됩니다. 붓기 전에. 수술이라는 게 1시간은 걸리니까. 보통 어떤 때 보면은 30분 만에 수술이 끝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환자들은 하나도 안 아파해요. 근데 어떤 경우에 2시간 넘어간다 하면 몹시 아파요. 그래서 이제 그게 시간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통증 블록을 해야 되는데, 대개는 interscalene block이라는 그 상완신경총 블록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여러 가지 합병증이 좀 많이 생겨요. 호흡부전 같은 것도 생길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대개 일반적으로는 interscalene block은 마취과에서 합니다. 수술 전에 하는 신경 차단. 저희가 그 어깨 통증을 일으키는 신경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중에서 메인 신경이 3개가 있는데 그 3개를 순차적으로 블록을 합니다. 수술하기 전에 초음파 보면서 블록하거든요. 그러면은 상당히 통증을 잡을 수가 있어요. 수술하고 나서도 그 interscalene block은 한 9시간 정도밖에는 안 가거든요. 수술하고 나서. 근데 three nerve block은 72시간까지 통증을 좀 잡아줄 수 있습니다. 그 사이에 스트레칭이 되면은, 어느 정도 스트레칭이 되면은 환자들이 조금 덜 아파해요.
아, 수술 후에 통증을 줄여놓고 조기 그 수동 운동 이런 거, 예, 그런 걸, 예,
수동 운동을 이제 너무 과격하게는 하면 안 되고, 너무 통증이 심하면 환자들은 꼼짝을 못 해요.
네, 맞습니다.
조금 움직일 수 있게 되면은 통증이 많이 줄어듭니다.
수술도 잘 됐는데 수술 후에 통증도 별로 없으면 환자분 만족도가 굉장히 올라가겠네요.